건강한 음식을 먹고 적절한 운동 습관을 잘 가지는 게 중요하듯이 양극성 장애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음,
약물 치료가 필요하긴 하지만 이거는 치료를 잘 받으면 혈압이 돌아오고 혈당이 돌아오듯이 우리의 기분이나 행동, 에너지도 일상
음, 음,
수준으로, 일반인 수준으로 정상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전혀 없을 정도로 돌아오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 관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음. 네. 아. 이번에는 과연 이 질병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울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정신과 의사들이 항상 병의 원인을 따질 때 첫 번째로 언급하는 게 생물학적 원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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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아마 저희 채널에서 나가는 질환의 원인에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언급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정신질환의 원인은 네, 네,
정신과 질환 내에서도 양극성 장애는 특히나 더 생물학적인 원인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아,
그런 생물학적인 원인에 대한 파악을 하려고 할 때 중요하게 사용하는 연구의 방법이 소위 이게 유전성이 얼마만큼 되느냐로 따지거든요.
음, 네,
만약에 유전이 되지 않는 병이라 그러면 그건 사회 환경적인 부분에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겠죠.
그쵸. 음,
근데 만약에 대를 이어서 혹은 형제 간에, 쌍둥이 간에 유전성이 많다면 그거는 환경적인 부분보다는 생물학적인 원인을 더 크게 봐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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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생물학적인 부분이죠. 네.
근데 양성장애인 경우에는 확실하게 가족력, 유전성이 연구에서 높게 나와요.
어,
예.
아,
대표적인 게 이제 쌍둥이 연구 중에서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입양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확실하게 환경이 다르죠.
네, 네, 그쵸. 네,
예. 근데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에 유전자는 동일하거든요.
음, 네.
그런 경우에도 일치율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성 장애는 다른 정신과 질환보다도 더 생물학적인 원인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음, 더? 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 기분, 감정, 행동, 에너지를 담당하는 게 여러 신경 전달 물질들이 우리 뇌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 방식들, 감정 방식들, 그리고 기분이 변화되거든요.
<laughs> 네, 네, 음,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그 증상들은 그러한 신경 전달 물질들의 불균형에 기인한다고밖에 볼 수는 없죠.
네, 음, 음, 음,
예.
네. 그렇다면 치료법 또한 약물 치료가 좀 기본이 되겠죠.
그쵸? 그쵸.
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양극성 장애 치료는요, 정신과 질환 내에서도 특히 뭐랑 비유를 많이 하냐 하면 고혈압 치료, 내과에서의 고혈압 치료나 당뇨병 치료와 비교를 많이 합니다.
음, 네. 어. 오, 왜 그렇죠?
그 이유는 고혈압, 당뇨가 유전이 된다는 이야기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laughs> 네, 그쵸.
부모님이 고혈압, 당뇨가 있는 경우에 자식도 고혈압, 당뇨의 위험성이 높죠.
음, 음,
하지만 고혈압, 당뇨는 내가 어떤 식생활 습관, 운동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서도 영향을 일정 부분은 받습니다.
아, 음,
근데 이미 고혈압과 당뇨가 분명하게 생겼을 경우에는 내가 식생활 조절을 열심히 하고 운동만 열심히 한다 그래서 혈압이 정상 수준으로 떨어지고 혈당이 정상적으로 떨어지지 않죠.
음, 아, 네.
왜냐하면 그건 이미 내 몸 안에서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는
음,
우리 안에 생물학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그거는 약물로 조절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거든요.
음, 아, 네.
그러면서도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건강한 음식을 먹고 적절한 운동 습관을 잘 가지는 게 중요하듯이 양극성 장애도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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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극성 장애도 일단 생물학적인 부분에서의 원인이 분명하게 있어서 약물 치료가 필요하긴 하지만 이거는 치료를 잘 받으면 혈압이 돌아오고 혈당이 돌아오듯이 우리의 기분이나 행동, 에너지도 일상
음, 음,
수준으로, 일반인 수준으로 정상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전혀 없을 정도로 돌아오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 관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음, 네. 아, 그러면 혹시 뭐 조증일 때 먹는 약, 뭐 우울증일 때 먹는 약, 뭐 다른가요, 종류가?
조울증은 한 개인, 한 환자 내에서도 증상이 파도 타듯이 쭉 변해요.
음, 네.
어떨 때는 좋아지고 어떨 때는 조증으로 갔다가 좋아졌다가 우울증으로 갔다가, 이 모든 시점에 사용하는 약들이 다 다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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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용하는 용량도 다 달라지게 됩니다.
음,
조증이 아주 심하게 올라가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그리고 점점 점점 더 올라갈 게 눈에 보이는 상황이라면 약물 용량은 상당히 높아지고 약물의 종류도 많아질 거고요.
음, 네.
예. 그러다가 정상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유지 용량, 즉 다시 조증으로 가거나 다시 우울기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해주기 위한, 잘 조절해서 유지하기 위한 낮은 단계의 용량으로만 약물을 사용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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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꾸준하게 이렇게 병원을 방문을 해야겠네요. 상태를 봐가면서 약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극성 장애는 사실 고혈압 당뇨에 자꾸 제가 비유를 하는 이유가, 고혈압 당뇨가 약을 먹고 난 다음에 내가 좋아졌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나는 다 치유됐으니까 더 이상 병원에 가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시죠.
네. 네. 음, 음, 음. 아, 아, 네.
그래서 많이 오해하시는 게 혈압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대, 이렇게 오해하시는 이유가 그런 것들 때문이거든요.
평생 먹어야 돼. 맞아요. 음,
물론 약물 치료도 중요하고 일상생활 중에 관리 두 개 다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양성장애 같은 경우에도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선생님 혹은 한 병원, 그리고 본인에 대해서 잘 아는 진료기관에서 꾸준하게 진료를 받으시면서 같이 상의하면서 증상을 관리해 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아, 그러면 혹시 이 양극성 장애는 완치는 힘든가요?
증상이 뚜렷한 양극성 장애의 경우에는 평생 약물 치료를 통해서 관리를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심한 조증, 그러니까 전형적인 조증이죠.
음,
전형적인 조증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본인 주변 가족 그리고 직장 내에서 2차적인 피해가 좀 클 수 있어요.
음, 음, 음,
심한 우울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증상이 심하게 경험을 하셨다면 다시 그런 증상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 가지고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해서 오랫동안 약물 치료를 좀 하셔야 되고요.
음, 아, 음,
다만 증상이 좀 경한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신다.
음,
조증도 살짝 올라가고 기분에 그냥 기복이 좀 많은 편의 수준에서 증상을 경험하시는 정도라면, 그리고 경조증이나 약한 우울기가 한 번 내지 두 번밖에 없었던 경우라면 아, 이거는 조금 일시적인 증상의 변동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고 약물을 끊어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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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울증인지 조현병인지 진단이 좀 애매한 경우들이 있다고요?
양극성 장애 같은 경우에는 정신과 질환 중에서도 비교적 최근에 진단이나 치료에 대한 게 많이 정립된 질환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 부분의 양극성 장애 환자분들이 과거에는 일반적인 우울증으로 오진되시거나 심한 경우에는 조현병으로 오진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음, 아, 음,
예, 근데 지금은 여러 연구나 여러 이렇게 진단의 발전, 그리고 치료기술의 발전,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이 결국엔 연구의 결과죠.
음, 네, 음, 음, 어,
연구의 결과로 양극성 장애의 증상이나 양상, 그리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예후에 대한 지식이 많아졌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정확하게 양극성 장애를 진단할 수 있을 것이냐에 초점을 두고 여러 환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오진되거나 이런 경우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음, 네,
하지만 의사들의 노력도 중요하지만요, 일반 사람들 역시도 어떤 병이 이제는 자기한테 생길 수 있고 이 병이 혹시라도 이 병이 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은 그냥 가벼운 상식 정도로, 의학 상식적으로 조금 알아두시는 것도 도움은 되죠.
음, 음, 아, 음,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우울증이 있지만 우울증과 비슷하게 양극성 장애의 우울증이라는 것도 있대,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서 이거는 치료가 완전 다르대, 이렇게 알아두시는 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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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이렇게 양극성 장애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고 또 정확하게 또 치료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또 꾸준히 또 치료를 받으면은 또 일상생활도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꼭 제대로 진단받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